공명의 제일 차 북벌은 실패로 돌아갔다. 그러나 공명은 그대로 주저앉지 않았다. 병마와 함께 한중에 머물며 더욱더 확고한 신념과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제이 차 북벌에 대한 전의를 불태우고 있었다.
강이요.
예, 승상.
오늘 밤 연회를 베풀 것이니 제장들을 모두 불러 모아라.
예, 승상.
어느 날 공명은 각급 일선 지휘관들과 제장들을 불러 모아 대연회를 열었다.
자, 모두 잠시 주목하시오. 지난번 제일 차 북벌은 내 실책으로 아쉽게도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소. 그러나 우린 결코 그 정도 실패로 좌절하지 않을 것이오. 이미 이 차 북벌에 대한 준비는 모두 끝났소. 오늘의 이 술자리는 그간 여러분들의 노고를 치하함과 동시에 앞으로 있을 북벌에서의 필승을 다짐하는 뜻으로 마련됐소. 자, 한실의 부흥과 중원의 수복을 위하여 다같이 건배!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일진의 바람이 불어와 뜰 앞에 서 있는 노송의 가지를 부러뜨렸다.
어? 뭐야, 이게 무슨 일일까? 뭔가 불길한 징조인데?
승상, 성도에서 방금 전 사신이 도착했습니다.
성도에서 사신이?
애통하게도 조자룡 장군께서 지난밤 노환으로 사망하셨다고 하옵니다.
아니, 뭐라고? 조장군이?
샤프한 검객, 의리 있는 파이터, 상산 조자룡. 당양의 벌판에서 조조의 백만 대군을 뚫고 유선을 구해냈던 이 불세출의 영웅도 이렇게 세상을 떠났다. 삼국지 제일의 쾌남아 조자룡의 죽음을 애도하며 잠시 그의 활약상을 회상해 보도록 하자.
도련님을 모시고 가는 내 앞길을 막지 마라. 내 앞을 가로막는 자, 오직 죽음만이 있을 뿐이다.
조자룡! 내가 조승상으로부터 청원검을 하사받은 하하하호혼 하혼이다. 지금껏 이 청검 앞에서 살아남은 자는 없었다. 살고 싶거들랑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닥쳐라! 하하하하, 하원!
아무리 천하의 명검이라 해도 주군을 향한 내 충심을 막을 수는 없다. 어디 덤빌 테면 덤벼보라.
조자룡! 너 기어코 그 청검 앞에서 피피똥피 그 쌍피 피를 보고 싶은 모양인데 소원이라면 들어주지. 내가 청검을 뽑는 순간 이 놈은 죽은 목숨이야. 자, 그럼 청원검을 뽑는 뭐야? 뽑는 빠, 빠, 아야 이거 왜 안 빠지냐? 자, 아, 뻔, 뻔, 어?
야!
자, 둘, 타임, 타임, 타임.
너 지금 뭐하냐?
잠깐 탐모. 야, 야, 이 칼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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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누가 껴놨어? 이거 안 빠졌냐? 왜 이거 뭐가 이렇게 꽉 꼈어? 이, 아이.
이단 어리석은 놈! 칼이 아무리 좋으면 뭐하냐? 이놈의 그릇이 검을 따라가지 못하거늘!
자, 이제
자! 받아라!
빠져!
야!
빠졌다! 아씨, 진짜 막 빠졌는데, 불안하다.
내가 분명히 경고했었다. 내 앞길을 막는 자 죽음뿐이라고. 부인이 가시는 걸 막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도련님은 이리 주십시오. 어서요.
무엇이라? 유선이는 내 아들이다. 절대 줄 수 없다.
부인, 어서 이리 주십시오.
안 된다. 못 준다.
이리 주십시오.
아이고,
자, 자, 도, 도련님, 조금만 참으십시오.
아니, 조자룡, 어서 유선 애기야님을 내놔라. 어, 애기야.
닥쳐라! 도련님에게 접근하는 놈은 모조리 죽이겠다! 내가 바로 장산 조자룡이다! 누가 감히 나와 맞서겠는가?
조자룡, 네 시대는 이제 갔다. 이빨 확 빠진 호랭이 주제에 어디서 감히 큰 소리야, 큰 소리가. 자, 나한테 슬슬 덤벼볼라. 야!
이 가소로운 놈! 야! 왔느냐? 이빨이 빠져도 호랑이는 호랑이리라!
종의 죽음은 촉의 수도 성도를 비탄에 잠기게 했다. 황제 유선은 목을 놓아 울고 있었다.
조장군이 아니었다면 어찌 오늘의 내가 있었겠는가? 당양의 벌판에서 나를 구해준 그 은혜 죽어도 잊지 못할 것이니라.
조자룡에겐 대장군 순평후의 시호가 추증됐고 금병산 동쪽에 무덤을 세워 철마다 제사 지내게 했다. 그러나 아무리 후한 장례를 치른들 무엇하겠는가. 조자룡의 죽음을 그 누구보다 애통해하는 것은 바로 제갈공명이었다.
국가의 대들보를 잃고 나한테는 오른발이 떨어졌구나. 조장군, 오, 조장군.
상산 땅의 범 같은 장수에서 용맹과 슬기 관우 장비 못지않았네. 한수에서 공을 이루고 당양의 벌판에서 그 이름 드날리니 두 번이나 어린 주인 구하고 한 마음으로 선주께 보답했다. 청사에 그 푸른 마음 적어 꽃다운 행적 백세의 길이 전하리라. 애통한 조자룡의 죽음을 뒤로 한 채 공명은 마침내 제이 차 북벌에 나섰다.
고인이 된 조자룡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중원을 통일하고 낙양에 입성하는 것이다. 진군하라 촉군이여! 이번에야말로 기필코 승리하자!
공명이 선택한 제이 차 북벌의 진격로는 진창도. 그러나 공명은 이곳에서 뜻밖의 완강한 저항에 부딪힌다.
진창을 수비하는 위나라 장수는 대체 누구냐?
예, 학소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학소?
관직은 그리 높지 않지만 오랫동안 위나라 군무에 종사해온 노장입니다.
어, 이런 변방의 작은 성에 저런 인물이 있다니. 과연 위나라는 대국이구나.
공명은 연일 맹공을 퍼부었으나 진창성은 끄떡도 하지 않고 버텨냈다. 그런 가운데 촉군 내에 이상한 분위기가 퍼지기 시작했다.
승상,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어, 그래, 무슨 얘긴가?
에, 저,
최근 들어서 위연 장군의 태도가 대단히 불손하옵니다.
위연의 태도가 불손하다고?
뭐 이런 말씀드리기 뭐하지만은 뭐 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승상을 폄하하는 발언, 뭐 속이 소위 뒷담화, 뭐 씹기, 뭐 자근자근 뭐 이렇게 씹고 다닌다는 음. 소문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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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만도 할 것이다.
예?
가정에서 실패하고 여기 진창에서 이렇게 고전하고 있으니 그도 나한테 많은 실망을 했겠지.
아, 하지만 승상, 위연 장군의 행동은 군기를 문란케 하는 행위입니다.
아, 아마도 자신이 주장했던 자오곡 계책을 쓰지 않은 것에 대한 원망이겠지. 음. 등지, 조자룡도 없는 지금 위연은 우리 촉군을 대표하는 제일의 맹장이다.
예.
모른 척 해라 그냥. 인재 하나하나가 지금은 소중한 때니까.
그런데 우린 여기서 과거로 잠시 좀 돌아가 볼 필요가 있다. 일찍이 공명이 출사표와 함께 최초의 북벌을 시도하기 직전 위연은 이런 주장을 했었다.
승상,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아, 말해보게 위연.
여기서 장안까지는 빠르면 열흘 안에 닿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저에게 오천의 병력을 주시면 산 넘고 물 건너 계곡 건너시오. 태령을 넘고 자곡을 건너서 단숨에 장안을 함락시켜 보이겠습니다. 제가 장안을 기습하는 동안 승상께서는 사곡으로 진격하셔서 함양을 빠져나가십시오. 그렇다면 위군을 단숨에 섬멸시키고 중원으로 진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글쎄, 그건 너무 아야, 털 빠진 무모한 계책 아닐까?
하하하, 재밌습니다.
아, 만약 적이 자오곡의 산길에 복병을 숨겨두기라도 하면은 오천의 별동들은 전멸이다.
하지만 승상, 큰 길로 나가 적의 대군과 정면으로 맞서는 것보다는 한 번쯤 모험을 해보는 것...
어, 위연! 그대의 용기는 가상하지만 그 계책은 받아들일 수가 없네. 우리 촉군은 계획대로 진군한다.
네, 이것이 바로 오늘날까지도 논란이 되고 있는 위연의 자오곡 계책이다. 공명이 만약 이 계책을 받아들였다면 역사는 어떻게 바뀌었을까? 네, 지금부터 전문가의 얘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예, 그 위연이 주장했다는 자오곡 계책이라는 게 뭐냐면은 말이에요. 음, 어, 이거 어떻게 설명해줘야 되나 이걸? 어? 아니 쉽게 얘기를 할게, 쉽게. 예. 국력이 월등한 위나라와 정면으로 맞서기보다는 다소 그 위험을 좀 감수하더라도 적의 허를 찌르는 기습을 해보자 이거예요. 어. 어, 그리고 오늘날의 일부 전문가들은, 아, 저 말고요, 딴 전문가들, 에, 어, 이때 그 위연의 자오곡 계책을 공명이 했어야 한다고 비판하고 있어요. 예. 지나치게 완벽함을 추구하는 공명의 약점이 여실히 아주 드러난 실책이라는 거죠. 어, 정사 삼국지를 편찬한 진수는 위나라의 뒤를 이은 진나라의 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예, 촉과 오나라 인물들에 대해서도 아주 대단히 공정한 시각으로 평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 특히 그 적국이었던 촉의 승상 공명에 대해서는 아주 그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진수도 그 뭡니까 그 공명의 군사적인 재능에 대해서는 아이 그 낮은 점수를 주고 있어요. 임기응변의 묘를 살리는 전략적 판단력이 그건 좋은데 이, 그, 이 중국 대륙 천하를 통일을 하기에는 좀 부족함이 많다는 것이죠. 하지만 공명의 군사적 재능이 부족했다는 일부의 이런 비판에 대해서 예, 전문가의 입장에서 이 변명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 공명이 자오곡계책을 채택하지 않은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이 계책이 이, 이, 이 성공할 확률이 지극히 아주 낮았기 때문이에요. 어, 자오곡의 협로를 통해서 장안을 급습한다는 거는 적의 매복에 걸릴 확률도 높고, 예, 좋단 말이에요. 예. 음, 적한테 안 걸렸다. 그래도 설령 어? 기습에 성공을 했다. 이렇게 쳐도 본진하고의 그 보급 루트, 예, 보급 루트가 이 완전히 끊겨버린다는 아주 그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있었어요. 예. 어, 촉나라의 전병력을 이끌고 나온 공명의 입장에서는 함부로, 어, 함부로 이런 위험을 무릅쓸 수 없는 그런 또 고충이 있었던 것이죠. 어, 뭐, 이, 지갑에 별로 얼마, 얼마 없는데, 에, 예, 얼마 없는 그 판돈으로 도박판에, 그, 도박이라 하면 또 거창하니까, 고스톱판 한번 끼워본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이 심정을 이해하실 거예요. 예. 가진 게 없는데, 가진 게 적다 보니 함부로 올인할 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죠. 예. 어쨌거나, 이 자오곡 계책 이후 위연은 공명에 대해 아주 노골적인 불만을 드러내게 되고, 훗날 공명이 죽은 후 잔도 소삭 사건이라는 반란을 일으키게 돼, 이걸로.
네, 어쨌거나 이 뭐 시간을 다시 어, 현재로 돌려서 공명이 진창도에서 고전을 거듭하고 있을 무렵 위나라는 조진이 이끄는 대병력을 지원군으로 보냈다. 특히 위군의 선봉인 왕쌍의 위력은 대단한 것이었다.
어이! 촉나라의 구리구리 개구리들아! 덤빌 테면 덤벼라! 내가 바로 위나라의 선봉장 왕쌍이다!
내로라 하는 촉의 맹장들을 차례로 격파하면서 왕쌍은 맹위를 떨치고 있었다. 이런 왕쌍의 활약을 지그시 바라보던 공명은 은밀하게 위연을 불렀다.
위연, 위연. 아, 예, 예. 아, 어서 와, 어서 와. 아, 예.
내 그대에게 왕쌍의 목을 선물하겠다. 지금부터 내 명령대로 움직여라.
예, 하명해 주십시오.
자, 귀를 이리 가까이.
안 씻었는데 괜찮겠습니까?
아, 어디 이라크 갔다 와니 이렇게 포연이 자욱하냐. 사치기 사치기 사뿌뿌 아. 궁시렁 궁시렁 쑥뜨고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찌기백반.
예.
무슨 얘긴지 알겠지?
아, 그러니까 진영을 전개한 후 철수하는 척 적을 유인해서 왕쌍을 고립시킨 후, 응? 예, 목을 베어라, 이런 뜻 아닙니까?
아, 그래. 초등학교는 좋은데 나왔구나. 바로 그거다.
다음 날 왕쌍과 맞선 위연은 공명의 지시에 따라서 사치기 사치기 사뽀뽀 궁시렁 궁시렁 쑥떡궁 피가 되고 살이 찌는 찌개 백번 작전으로 왕쌍을 유인한 후 단칼에 그 목을 확 베버렸다.
<laughs> 보았느냐? 보고는 몰라요. 들어서도 몰라요. 싸워보고 당해보면 나를 알지. <laughs> 내가 바로 촉군 제일의 용사 위연이다. 누가 감히 나와 맞서겠느냐? <laughs>
위연의 활약상을 바라보며 공명은 깊은 한숨을 내쉬고 있었다.
아, 우리 촉은 위나라에 비해 인재가 턱없이 부족하다. 위연의 반심은 알고 있으나 우리한텐 저런 장수가 단 한 명도 아쉬운 상황이다. 천하 통일을 위해서라면 나 개인의 사사로운 구력은 하얀 색종이 접어 종이배 만들듯이 꼬깃꼬깃 접고 접고 또 접고 십구 분이 넘을 때까지 접어라. 자, 그래 조금만 더 접으면 돼.
일곱 번 남았습니다.
어, 다 접었다.